1, 기마이치 19, 코끼리 21, 비밀 7, 아르고스 26, 카스 1, 키위 5, 나미 9, DJ킴 20, 미르 17, 샤크스프라 13, 유도미사일 29, 로렌스 4, LJ 8, 만렙 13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초반 사고가 이게 순간적으로 충돌이 발생하는 부분이 많아서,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충돌 사고 이런 거는 거의 다 지금 방송에서 캐치한 것 같거든요. 거의 캐치가 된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만렙 유도 미사일부터 일단 시작하네요. 마침 뒤니까 바로 보면 되겠다. 아, 이거 만렙 선수 미끄러졌네요. 그냥 이거는 뭔가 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거 만렙 선수가 이건 완전히 잘못했죠. 완전 미스고, 그다음에 샤크스프라 아르고스, 아, 여기서부터 볼게요. 아, 이게 지금 이제, 아, 이거는 지금 결국 이렇게 해도 뒷차 잘못이에요. 이거는 이제 카스 선수가 이쪽 오니까 나미 선수가 이제 이걸 피하려고 바깥으로 빠진 거고, 어쨌거나 브레이킹 상황에서 일단 이 차가 뒤에 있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샤크스프라 선수가 어떻게 보면 그 브레이킹이 늦었다 이렇게 지금 판단하는 게 지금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쨌거나 이제 샤크스프라 선수가 이제 브레이킹 늦은 거죠. 그러면서 대형 크래쉬가 났네요. 그러니까 이 대형 크래쉬가 저게 이제 아르고스 선수가 밀려서 난 건지 밀리기 전에 컨택이 난 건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이거 밀리기 전에 났어요. 밀리기 전에, 이게 지금 밀리기 전에 난 거예요. 그쵸? 이거 밀리기 전에 난 거고, 이 부분은 지금 코끼리 선수가 락이 걸리면서 지금 기마이 선수랑 컨택이 났고, 그러면서 이제 컨택이 난 겁니다. 이거는 코끼리 선수 그리고 샤크스프라 선수의 사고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별개예요, 별개. 이 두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복귀하는 과정에서, 아, 이거 그렇죠. 이거 복귀하면서 2차 사고가 이번에 있었거든요. 저 이거는 나미, 그쵸, 이거 나미 선수, 뭐야 이거, 씨, 왜 꺼졌어? 아, 필요 없어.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눌렀다. 종류키 누른 게 아니었는데. 쏘리. <laughs> 아, 로딩 길던데. 아, 종류키 누르면 안 되는데 잘못 눌러버렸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저렇게 복귀하면 사실 두 드라이버 다 안 되는 상황이었죠. 애초에 코스 아웃을 했으면 그 다음 코너에서 복귀를 하던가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일단 초반에 좀 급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왜냐하면 이 경기가 근데 1시간 경기이기 때문에 초반에 급할 게 없었는데 좀 드라이버들이 좀 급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이쪽 볼게요. 기마이치, 그러니까 코끼리 선수까지는데 뭐 복귀 이 정도 복귀는 뭐 상관없는데 지금 많이 들어왔죠. 그쵸? 미르 많이 들어왔어요. 이게 지금 충돌이 안 났어도 미르 선수하고 분명히 충돌 날 수 있는, 차라리 들어왔으면 그냥 천천히 들어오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게 어찌 보면 좀 맞는 판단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뒤따라가던 차량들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하기 때문에 반응이 안 돼요. 그렇죠. 이게 지금 반응할 수가 없어요. 특히나 ABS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반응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안 돼요 이게. 지금 이러면서 지금 대규모 지금 사건이, 이 대규모 크래쉬들이 지금 벌어졌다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고요. 경기가 게임 좀 크게 터졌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저는 좋아요. 이게 야 <laughs> 이제 36건 남았다. <laughs> 퉁 하고 다 떨어져 나가니까 36건 남았다. <laughs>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참 좋네요. 야, 오늘 칼텐데. 아, 이건 DJ킴 실수죠. 이건 뭐 어쩌 가야죠. 이건 어쩔 수 없죠. 이거는 DJ킴 선수가 크로스 파면서 앞차가 어떻게 보면 좀 안 갔다 이렇게 변명할 수 있는데 이건 뭐 100% 잘못이죠. 아, 이거 충돌은 이거 어쩔 수 없. 이게 지금 앞에 막히면서 충돌한 건데, 야, 이거 좀 이거는 노포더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요. 갑자기 앞에 차 피하려고 순간적으로 이제 브레이크 잡으면서 차 빠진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유도미사일 걸린 건데, 이 차가 이제 이걸 대비할 수 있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봐야 되겠죠. 여기서 브레이크 잡았다면 락 걸리나?
둘 다 미끄러졌네 이건데. 자, 그리고 미르 이거까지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볼 거는 뒤에 차량이 이런 사고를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가, 반응할 수 있었는가, 이런 걸 지금 보는 거니까 이게 워낙 순간적으로 일어나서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F1 같은 경우는. 아, 이거는 못 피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정리가 된 걸로 보고 미르님은 갔는데 그대로 지금 덮친 거라서, 그러니까 둘 다 그냥 미끄러졌어. 그러니까 악셀을 좀 과하게 밟았다는 거죠, 초반에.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근데 저기는 지금 약간 그 슬립이 나면서 약간 이거는 no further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되게 어떻게 보면 사고를 피하려고 하다가 둘 다 조금 사고가 난 게 있어서 저걸 이제 누구 잘못으로 잡기는 좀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이게 지금 비밀성 좀 언더가 나면서 빠졌어요. 그죠? 빠지면서 어떻게 보면 빠졌다가 약간 레코드 라인으로 들어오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라인이 빠졌다고 인정을 해서 레코드 라인에 벗어나서 뒷차한테 양보를 해줘야 되는가 하는 부분이 이제 쟁점이거든요. 이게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이 차가 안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이 차가 이만큼까지 이 정도 거리 있으면 못 들어오는데, 이게 F1이기 때문에 눈 깜짝하면 이만큼 오고, 이만큼 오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지금 280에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 차 입장에서도 저 차 미스 난 거 많이 빠졌었는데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 이 차 입장에서는 이 차 갑자기 레코드 라인으로 들어갔다고 지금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 차의 가상 라인을 또 살펴봐야 되고, 이거 no further 가능성이, 예. 그러니까 이 차 조금 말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언더가 나면서 말리긴 했는데, 뒷차가 그래도 더 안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가. 그러니까 이 차 조금 빠지긴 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최대한 버티는 게 거의 이 정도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더 감아주는 게 여기면 한 자리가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좀 전문적으로 이제 가상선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라인 같거든요. 그쵸? 지금 보면 지금 요 라인이면 좀 애매하긴 해요. 그죠? 조금씩 밀려서 제가 봤을 때 이거 no further 정도가 맞지 않겠나. 서로 살짝씩 그 뭔가, 그러니까 이 차가 이제 언더가 난 거는 실수가 있었고, 이 차도 약간 그 대응하지 못했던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 보여서, 물론 궁금하면 심의 넣어보세요. <laughs> 궁금하면 한번 넣어보세요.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서로 쌍방으로 보는 게 조금 더, 그러니까 실제 F1은 저런 거 애매한 거는 다 no further 처리하더라고. 그걸로 이득 본 사람도 없으니까. 보통 이제 뭔가 반칙을 해서 이득을 받는가, 이게 좀 더 중점적으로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커팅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커팅이 이득으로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 이런 것도 좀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런 충돌로 인해서 이득을 받는가, 아니면 진짜 너무 큰 사고 같은 경우는 또 페널티를 때리고 벌금이라든지 이런 거. 뭐야, 잠깐 뭐야. 지금 LSA 이거 기어 문제죠 이거. 아, 그냥 6단에서 미끄러져 버렸네. 이건 뭐 6단, 5단 안 내려갔나, 기어가? 기어가 안 내려갔던 것 같은데. 야, 그래서 코끼리 약간의 충돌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의 뭐 충돌 느낌 없었죠. 그 다음에 DJ킹 선수하고 만랩 선수 6분 10초. 워낙 출력이 좋으니까 드리프트 할 수 있어. 아, 이거는 뭐 차라리 브레이크 잡았으면 됐는데. 아, 이거 차라리 브레이크 잡았으면 됐는데. 차라리 브레이크를 잡았으면 이거는 사고 안 날 수 있었는데. 왜냐면 지금 보고 이 차가 하는 걸 보고 만약에 브레이크 잡았으면 아마 거의 안 맞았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약간 악셀 밟으면서 조금 치고 나와서 이렇게 충돌이 좀 발생했네요. 이거는 판단이 조금 아쉬웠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저런 판단이기 때문에 저거는 뭐 이제 결과로 보니까 저기서 악셀을 밟는 게 이제 실수였다. 근데 일반적으로 가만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가만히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맞는 판단이기도 하고, 저기서는 뒷차가 미끄러지는 걸 봤기 때문에 오래 가만히 있었으면 안쪽으로 돌아서 충돌이 안 날 가능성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조금 더 보여집니다. 그게 제가 봤을 때는요. 물론 결과론적인 말이긴 하지만 이런 게 되게 F1 같은 경우 이런 게 되게 애매해요.
그죠? 차, 아씨, 왜 이렇게 나왔냐. 이게 앞차도 자연스럽게 이제 브레이킹을 한 거고, 뒷차도 이제 그러니까 이게 브레이킹 한 템포 차이가 순간적으로 거리가 좁혀지기 때문에 갑자기 이 차가 바깥쪽으로 왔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어쨌거나 이제 뒷차가 잘못한 거 같고 잘못을 한 거 같아 보이고요. 뒷차의 미스인 거 같아 보이고, 뭐 어찌됐든 간에. LSA 어디 있지? 어? LSA 없나? 샤크스프라. 아, 복귀하면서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그냥 복귀하면서 때려버렸네. 아, 이거는 이 차 잘못했네요. 아예 보냈네. <laughs> 무조건 선브레이크, 그러니까 뒷차의 과실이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쨌거나 뒤에서 때린 거니까. LSA에서 빡종했구나. 그 다음에 코끼리 선수와 코끼리와 김아이씨 6분 51초. 바로 이어서 나오겠네요. 아, 여기 충돌했거든요. 방금 보셨나요? 이거는 뭐 넘어가면 되겠죠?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 김아이 선수하고 비밀 11분. 자, 여기인데요. 슬립이 났네요. 슬립이 났죠. 슬립이 났어요. 앞차. 이게 좀 애매한데, 앞차가 분명히 레코드 라인을 잃고 슬립이 났고 가속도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이게 우선권이 지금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앞차가 실수가 있었거든요. 앞차가 실수가 있어서 이게 그 우선권이 박탈이 됐는가 안 됐는가, 그러니까 선행이라는 우선권이 박탈이 됐는가, 뒤에 차가 워낙 지금 레코드 라인에 타고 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그 만약에 포인트라면 쟁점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우선권이 부여가 안 됐다고 지금 보면 이 차가 한 자리를 안 줬다라고 지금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게 비밀님이 이제 주행을 하면서 미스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다행히 그렇지만 크게는 사고가 번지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유도미사일 DJ킴. 아, 이건 DJ킴님 깠죠. 그 다음 DJ킴님하고 미르님.
벗어났죠? 아, 이거 좀 피할 수 있었는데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이건 지나가야 되겠네요. 이거는 갑자기 앞차가 미끄러져서 온 거고, 그다음 미르님하고 아르고스님 23분. 아, 이거는 최대한, 아, 이 정도면 다행히 양이, 아, 이 정도면 양호하네요. 이 정도면 양호하네. 예. 그 다음에 미르님하고 샤코스프라님 예, 25분. 이 정도면 뭐 큰 적이 없었네요. 그러니까 둘 다 라인이 불안정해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 둘 다 불안정해서 <laughs> 이거를, 아, 이게 살짝 밀었거든요. 이게 되게 애매하게 걸렸어요. 이거는 결국 이제 미르님 잘못이긴 한데, 애매하게 걸려가지고 또 충돌이 또 발생을 했죠. 그 다음에 키 코끼리 볼게요. 뒷차 잘못입니다. 이게 이제 뒷차가 그러니까 뒷차 잘못한 건데 뒷차 변명을 하자면 앞차가 막 여기서 언더나면서 조금 랩 타임이 순간적으로 속도가 줄었다. 그러니까 뒷차의 변명을 하자면 어차피 뒷차 잘못인데 뒷차의 변명하자면 앞차가 순간적으로 속도가 죽어버렸다. 원래 지금 전개 포인트인데 여기서 앞차가 아예 정지가 돼버렸거든요. 그죠? 이제 굳이 변명하자면 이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그래도 근데 여기서 자리 주려고 했는데 여기서 박아버렸어. <laughs> 이러면 갈 수밖에 없죠. 예. 저 부분은 뭐 뒷차의 과실이고, 그러니까 약간 건덕지가 있다면 앞차도 실수를 했다. 코너에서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코너 중간에 속도가 많이 죽었다. 전개 타이밍에 그런 부분이 있다 볼 수 있죠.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거나 이거는 앞차에 실수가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거 뒤에서 명백하게 이제 슬립이랑 뭐 이런 거 때문에 속도 차이 때문에 깠다. 끝! 여기까지입니다. 예. 리뷰 여기까지입니다.